안녕하세요. 오늘 드디어 제가 부동산 강의를 하는 날입니다. 도봉구에서 청년들을 위한 부동산 기본 강의를 하는 날이에요. 좀 많이 떨려요. 얼음 혹시 많이 넣어주셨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신사고 강의 장소는 도봉구 창동에 위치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려 했지만 짐이 너무 많아서 오늘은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원래 택시를 잘 안 타는데. 자, 그러면 택시를 타고 강의 현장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저는 택시에서 계속 강의한다는 생각으로 시뮬레이션을 해볼 거예요. 화이팅! 지금 강의실 도착했는데 강의 한번 잘 불태우고 와보겠습니다. 화이팅! 하고 등기 원인이 소유권 보존이겠죠. 소유자 뭐 다 상관없고 네가 얼마를 벌든 이 집이 얼마든 6억까지만 대출이 나온다는 거예요. 현금 14억이 필요하다. 이렇게 단순 계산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뭔지 확인하시고 임차권 등기 있으면 피하시고. 혹시 정책이 바뀌었던 거 알고 계셨나요? 부동산 정책? 네. 지금 강의를 잘 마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소감은 너무 아쉬워요. 준비를 잘했다고 했는데 좀 부족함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제 끝나고 한 5분 정도가 오셔가지고 질문도 하고 잘 들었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뿌듯함이 많네요. 이래서 강의를 하나 봅니다, 여러분들. 어쨌든 다음 주도 있으니까 좀 준비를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강의를 해드리고 싶어요. 네. 강의 하니까 좋은데요. 더 열심히 준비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바이바이.